나 이거 이백만 넘을 거야.
이거 돈가스도 좀 같이 드셔보시지.
아, 그게 뭐 괜찮을까요?
네.
아, 근데 사실 아까도 제가 먹어볼까 생각은 해, 하긴 했었거든요.
이게 돈가스에 우동 이렇게 면 이렇게 둘러가지고 해도 맛있고요.
아, 그래요?
네. 나중에 할 거 없으시면 먹방 해도 되겠다. 그죠? 이 우동집이 맛집이 맛있죠?
음.
맛있죠? 돈가스 맛있죠?
아니, 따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우동 이렇게 먹어.
아, 돈가스가 바삭함이 사라지고 우동의 특성과 돈가스의 특성 둘 다 사라지는데요.
잘 지내셨나, 근데? 잘 지내셨어요? 보고 싶었어, 사실. 보고 싶었어, 사실. <laughs> 아니, 입술, 입술에 바르래.
아, 저, 저, 뭐, 저희들 이게 저기 로맨스물이 아니에요.
입술.
<laughs>
끝나고 어디 가세요?
저 회사 다닌다니까요.
아, 회사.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저 지금 회사 출근하는 사람이에요.
아, 백수라. 죄송해요. 백... 아, 그러니까 지금 백수라 이제 이게 루틴을 잘 몰라가지고.
아, 그래.
네, 전 저를 생각했는데 전 집 가거든요.
끝나고, 끝나고 어디 가세요?
전 집 가서 할 일 없어서 같이 놀라고 했죠. 지금 뭐하니?
아, 그래요?
아, 어제 또 재밌는 거 하더라고요. 또 새벽에.
아, 저도 저기 연예대상 보다가 아, 그 끝까지 안 보려고 그랬는데 보다가 그냥
네. 아니, 마지막에 대상 타신 분이 너무 대단하시던데요. 그 열여덟 번, 어제 탄 거면 열여덟 번 탄 거래요, 대상을.
아, 그 사람이요?
네.
아까 그 사람도 좀 여러 가지 고민이 많을 거예요.
왜요?
네?
무슨 고민이요?
아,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또 저기 그렇게 연예대상을 받는 게 참 감사한 일이긴 한데 아, 뭐 여러 가지로 또 좀 그 죄송스러운 좀 마음도 있고 그 뭐 여러 가지 뭐 좀 감정 교차하는 거죠.
네.
그 저기 그분 보셨어요?
감격스럽다고. 누구요?
그 오열하는 분 계시던데.
<laughs> 되게 예쁘신 분 말씀하신 거죠? 그 신인상 타신 분인가? 그러니까 뭐, 네, 헤메코가 찰떡이신 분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아, 근데 그분 저 멘트 중에 그게 제일 웃겼잖아요.
뭐요?
엄마 아빠가 많이 사랑해서 나. <laughs>
<laughs> 어, 기억이 안 나요.
엄마 아빠가 많이 사랑해서 어, 깜짝 놀랐잖아요.
기억이 안 나고
그러니까 너무 정신이 없다 보니까.
머리가 새하얘지고 그러니까 정말 그 사실 그대로를 제가 얘기했더라고요.
예.
<laughs> 나오고 깜짝 놀란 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라뇨. 저라뇨.
아, 아, 그분, 그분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아, 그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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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아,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요.
아, 어, 놀래라. 어, 그니까요.
아, 그러면 저기 미주 씨는 지금 저, 지금 아직 그 취준생이신 거죠?
네, 지금 그 연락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아.
다른 데 안 넣었어요. 저는 그냥 오로지 JMT.
아, 근데 저기 저 일 하시기 전에 딴 데서 뭐 일을 하셨다고.
아, 그 이제 그룹 아이돌 활동을 하다가
아, 아이돌 하셨어요?
네, 어, 모르, 모르시는구나. 그래도 꽤 유명했는데.
그룹이
어, 러블리즈라고.
아, 러블리즈? 러블리즈 알죠? 아, 그러시구나.
아츄, 아츄.
아, 그러시구나.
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저기 <laughs> 안 창피하세요?
창피해요. <laughs>
아, 다른 분들도 계시는데.
왜요? 왜요? 아. <laughs> 아이돌 출신이니까 제가 대신해서 여기를 좀 분위기를 밝혀준 거죠.
아, 그러신 거죠? 어, 그러면 그저 그룹 활동하고 뭐 연습생 시절 다 포함해서 한 몇 년?
하, 저 십 년. 저 십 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저기 십 대부터 하신 거네요?
어, 학원은 열여덟 살 때부터 다녔고 스무 살 때 서울로 올라와서 그때부터 쭉 활동을 해서 스물여덟 살 때.
아, 까지.
네. 오래 했죠.
와, 뭐 이십 대와 이 저 청춘의 가장 빛나는 시절을 진짜.
러블리즈에게 줬죠.
아,
저는 후회는 없는 게 그 러블리즈 활동을 하면서 좀 많은 걸 좀 얻었고 배워가지고, 네, 그래서 물론 제가 많이 놀러 다니거나 그런지 못했지만 그래도 러블리즈 활동하면서 얻은 게 되게 많아서.
아, 그래요. 음. 아, 그러셨구나.
예.
아, 원래 그 저기 고향이 어디신데요?
그리고 충청북도 옥천이라고.
아, 충북 옥천이 고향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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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서 이제 불렸던 별명이 옥천 여신이라고 불렸다.
옥천 여신이요?
예, 예, 옥천 여신. 제가 데뷔를 하고 나서 저희 이제 고등학교 후배분이 그 언니를 봤는데 옥천 여신인 줄 알았다 라고 해서 옥천 여신이라는 그때부터 타이틀이 붙여지더니.
예. 아, 아, 그래서 옥천 여신.
<laughs>
그건 아, 근데 그 저기 오해하지는 마시고. 어, 예, 예.
네, 추, 추우신가 봐요.
아니, 저 아까는 <laughs>
코가 좀 빨개요. <laughs> 입술 좀 보라색이 되셨네.
아니, 그게 아니고 아까는 히터를 여기는 좀 극과 극이네요.
괜찮으세요? 아, 잠깐만.
<laughs> 어, 근데 되게 맛있게.
어, 맛있게 드세요. 그러니까 <laughs> 소리가 어, 너무 먹고 싶게 만드는.
되게 어떻게 하다가 두 분이 너무 맛있게 드셔가지고.
너무 먹고 싶게 만드는.
아유, 어, 되게 맛있게 드시네. 아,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뭐, 뭐 실례된 질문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아, 네.
근데 이게 저 연예계 활동 하시다가 그냥 일반 직장 다니시는 거 괜찮으시겠어요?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이게 지금 면접인가요?
아니, 면접은 아니고.
뽑아, 뽑아주세요. 연락 좀 주세요.
아니, 제가, 아니, 그러니까 제가, 제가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문자를 좀 드린 거예요.
아, 네.
죄송하다고.
아,
이게 사실 이게 요즘 이렇게 뭐 톡이니 뭐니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조금 연락에 대해서 이렇게 피로함이 좀 있긴 있어요.
그쵸, 그쵸.
사실은 진짜 그, 저도 사실은 그래서 이제 카톡 같은 걸 가입을 안 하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아, 근데 가입 좀 하세요. 혼자만 단체방이 없다니까요. <laughs> 혼자만 단체방이 없으시다고요. 제발 좀 가입 좀 하세요. 혼자만 없으세요. 지금 답답해 죽겠어요.
아,
연락을 제가 따로 또 드려야 되잖아요. 이때 만날 건데 어떠신가요? 이렇게 또 연락 해야 되잖아요.
또.
그냥 개인적인 얘기인 거예요. 한 번만 가입 좀 해주세요.
<laughs>
아, 왜 이렇게 튕기세요? 아, 진짜 가입 좀 하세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거 가입하면 너무 막 문자 막 난 너 너무 싫은 게 뭔지 알아요? 막 계속 똑똑.
그거 알림 설정 그거 무음으로 해놓기 설정 돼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제가 해드릴게요. 안 돼. 한 달만, 한 달만 해보세요. 근데 그게 그렇게 어려우세요?
저, 제, 아, 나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저요, I예요.
<laughs> 저도 I예요. 어?
I예요?
네, 저 I예요. I세요?
저 아이에스에프피예요.
왜? 헉! 저 아이에스에프피예요.
아, 진짜요?
네? 헉!
오, 대박이다. 어, 저 완전 그쪽 E라고 생각했어요.
저도 완전 E라고 생각했는데.
내향인데 외향인인 척 사람들 앞에서 좀 하는 그런 느낌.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맞죠? 그거 혹시 있어요?
뭐요?
만나고 싶은데 만나기 싫은.
헉! 있어요. 그래서 만나고 싶어서 연락을 했어요.
맞아요.
했는데 만약에 잡히면 어, 좀 뭔가 그때부터 그날이 너무 힘들어질 것 같아요.
약속이 잡히면.
취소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돼!
어?
너무 행복해.
너무 좋아.
<laughs> 너무 행복해. 헉! 아이에스 맞구나. 맞으시네요. 공통점을 좀 찾았네요.
어, 그러네요. 근데 회사 합격 여부하고는 그건 전혀 상관이 없는 거 아시죠?
아, 그쵸. 아, 그거 맞는 것
예. 어, 근데 굉장히 의외네요.
같아요. 어, 저도 좀, 좀 의외긴 한데.
어디 저기 투옥 생활 하시는.
<laughs> 아니요, 이게, 아, 이게, 어, 이게.
예전에 어, 투옥 생활, 아, 이거 머리 게, 어, 괜찮으신가? 이것도 있죠. 혼자 있고 싶은데 혼자 있으면 외로운.
헉, 맞아요. 어머, 어머. 혼자 있고 싶어요. 근데 혼자 있기 싫어서 누구한테 계속 전화해.
아.
헉, 전화하고 막, 근데 전화하다가 내가 좀 지쳐. 끊고 싶어. <laughs> 그러신가요, 혹시?
우와, 나 지금 저도 진짜 이 사람 굳이 사실은 모든 사람과 막 이렇게 인연을 막 이렇게 인맥 늘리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네. 저 완전 소수. 전 소수의 친구가 있어요.
아, 저도 친구로 따지면 진짜 많지 않아요. 저도 실제로 제가 진짜 친하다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연예계 진짜 활동한 지 한 삼십 년 됐는데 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어, 연예계 활동하셨어요? <laughs> 어, 연예인이세요?
아니, 그러니까
어, 그러고 보니까 어디 대상 탄 사람 좀 닮은 것 같기도 유재석 씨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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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얘기하다 내가 뭔 얘기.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이쪽 얘기를 하니까 이제 미주 씨하고 좀 대화가 많이 통하네요.
깜짝 놀랐잖아요. 어, 그러네요. 좀 공통점이 많네요, 저희가.